건강식 야채볶음, 양배추 반통, 양파 두 개, 대파 두 단. 그것만 넣은 거잖아 이게 지금.
응, 응.
그리고 아무것도 안 넣은 거잖아. 버섯, 표고버섯 좀 넣을까?
너도 되지.
표고버섯 살짝? 아니다, 표고버섯은 볶아 먹자 그냥. 표고버섯 볶아 먹는 게 제일 맛있지. 와, 이거 진짜 건강식이야. 보양식. 야채를 한, 한 끼에, 두 끼에 나눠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잖아.
코로나 보양식.
그러니까.
코로나 이후로 우리 지금 이게 몇 번째지? 열 번째인가?
음. 생야채 먹기가 진짜 힘든데 많이 먹고 싶어도 못, 못 먹잖아.
응. 체력 회복. 참 좋아.
아주 아주 좋아. 살짝 데쳐 먹으면 제일 좋은데 그렇게 먹기엔 너무 번거롭고 볶아서 먹어야지.